<laughs> 다들 알죠? <laughs> 아, 다들 알잖아. <laughs> 다들 알죠?
With you, the sun is shining twenty-four seven.
다들 알면서. 나 카메라 좀 들어볼래? 너 저쪽으로 꺼져줘.
'Cause when we're together, it feels like we're in heaven. If it will get dark, you'll be my million stars.
어머, 날씨 봐, 하나야. 오늘 날씨도 너무 좋잖아.
I know I can lean on you. Ooh, you catch me like a leaf falling from a tree.
이렇게.
If I be a shooting star, you make a wish. No, I don't fake this kind
너 어디 가는 거야? 왜 일로 와?
아, 하나 빨리 준비해야 돼.
아니, 여기 우리 샵 아니잖아.
제가 다 계획이 있어요. 하나 빨리 가야 돼. 다들 기다리고 있어. 아, 날씨 왜 이렇게 좋아? 전 밀크 크레이프 하나랑요. 그리고 티라미수 크레이프도 하나 주시고요. 이하나 초코도 하나 해줘야겠다. 초콜릿도 한 개 주세요. 유튜브 이런 거 안 보시나요? 안 보세요? 네. <laughs> 안 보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오늘 육십만.
아, 진짜요?
네. 아! 감사합니다.
뭐, 뭐라고?
단하나라고 오늘 육십만이니까 이 집 케이크가 그렇게 맛있다고 해가지고
그거는 제가 서비스로 드릴게요.
어머, 감사해요. 안녕히 계세요. 네, 좋은 날 되시고요. 잘 지내세요.
감사합니다.
예.
야, 나 근데 몸 관리한다면서 조각 케이크 치고는 좀 크다.
출근을 해볼까요?
of feeling never felt so real. My heart is on the table, 'cause you're my everything. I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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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 wanna marry you.
오늘도 열심히 하나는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야, 편집 좀 빨리빨리 좀 해줄래? 우리 달고나들이 기다리잖니. 하나야, 자그마치 육십만 달고나 여러분들이 우리 기다리고 있어. 나 갔다 올게.
어딜?
케이크 먹을 땐 촉촉하게 우유가 필요하지 않겠어요? 또 내가 자주 가는 편의점이 있어요. 우리 달고나 가는 편의점. 안녕하세요.
어, 뭐야?
<laughs> 저 오늘 육십만
진짜로?
그 약간 <laughs> 미담 제조.
우리 경은 씨는 <laughs> 마이크에 우리 경은 씨는 착하고
네, 마이크에. 에.
사교성도 좋아서 너무 너무 막 어, 팬이었는데 어 <laughs> 팬이었는데 처음에 보고서 어 어떡해 가난하다 막 이랬는데 조금 막 말을 걸까 말까 했는데 어 한번 말 걸어보니까 너무 좋은 거지.
어, 사람이 너무 괜찮죠? 에, 에. 너무 좋은 거, 약간 진실되고 사람이.
어, 어 그래서 막 안 보이면 궁금한 거지.
아, 그쵸?
어,
그래서 나도 여기만 와요, 언니.
안 오면 섭하지.
예.
다른데 막 옆에 가는 거 나한테 들키면은 이제 내가 막 그러지.
그쵸? <laughs> 나 갈게요. 언니 일 잘하고요.
좋아요. 음, 수고해요.
다나나 화이팅. 언니도 화이팅.
안녕, 다나나 화이팅!
제가 이게 만들어진 이미지는 아니고 <laughs> 이제 마지막 작업이니까 갔다 올게요.
축하드려요.
예쁘다. 어, 어떡해. 어, 고마워요. 어. 어, 나 소름 돋았어요. 어색해서 소름이 너무 돋는 중인데.
저거 받는 날 육십만이 돼가지고.
내가 진짜 이거 받아도 되는지.
그래가지고.
어, 누가 꼬시게요?
어, 이건가?
이거 봐. 다녀올게요. 됐다. 어머.
이제 저희 간다고 할게요.
아, 아니 아니.
쓰긴 썼는데.
앞에서 내가 읽으면 되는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
하나.
아, 집에 가서 읽으세요.
안녕하세요, 경은님. 고마워요. 아, 진짜 잘 가요.
No matter how far, no matter where.
지금 몇 명이야?
이백, 이백오십 명 정도 남.
달고나들이 오십구만 구천칠백오십오 명입니다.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제 집에 가서 준비를 해야겠어요. 하나 가자. 하나 빨리 가자. 일 좀 그만해 너.
이거 정리해야지 그냥.
아, 좀 그만 좀 해. 아, 이 하나가 일을 너무 많이 해. 달고나가 오십구만 구천팔백십사 명. 또 우리 달고나들 너무 착해. 내가 일하는 동안 육십만 될까봐, 나랑 같이 못 보낼까봐 걱정돼가지고 그렇게 나 맞춰주려고 친절해. 우리 달고나들은 나밖에 몰라. 아유, 난 좀 자야겠다. 아, 근데 잠이 안 와. 육십만이 안 와요. 진짜 말도 안 된다. 나 진짜 잔다. 어, 하나야 또 잠이 안 와. <laughs> 우리 구독자 한 번만 더 볼까? 지금 하나가 처음 보는 동네로 왔거든? 하나야. 하나 우리 어디 가? 어, 아니 하나 진짜 어디 가는데? 뭔데? 말해봐. 뭐 하는데? 어머, 어머 세상에. 어머, 나 지금 뭐 본 것 같아.
경은아!
블랙 알리오 민공이랑 어 중요한 거 중요한 거 빠뜨릴 뻔했어요. 웨지 감자 있어요? 웨지 감자. 아, 네, 그것도 한 개. 아, 네. 백오십 분도 괜찮아요. <laughs> 아, 몇 명 됐나 보자.
내 폰이 어딨지?
휴대폰 없어?
차에 있다.
오십구만 구천팔백사십구 명.
아까보다 삼십 명 는 거 아니야?
그 사이에 삼십 명 더 늘었어. 그 사이에 삼십 명 더 늘었어. 삼십 명 달고나 더 늘었어. 아, 이제 집 가서 나랑 같이 먹으면 되겠다. <laughs> 아, 닭. 내 닭.
어머, 네. 아, 제가 유튜브 하는데 오늘 구독자 육십만 돼가지고 우리 구독자들이랑 우리 달고나를 위해서 <laughs> 갈게요. 우리 집에 가서 만나요. 핀! 맛있겠지? 하나 데려와.
핀.
아. 어머. 아우, 맛있, 너무 맛있다. 하나 몇 명이야?
그냥 너 이렇게 많이 올게?
아니, 이거 가볍게. 두 조각. 몇 명이야?
나 아직도 칠십 명 넘게 남았어.
얼마 안 남았네.
그나 근데 내가 봤을 때 최소 한 시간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음.
한두 시간? 우리 밤늦게 폭식 안 하기로 했잖아, 이제. 매일 먹으면 되지.
너 엄마의 마음 몰라? 밥 차려놓고 기다리는 그런 마음이야. 네가 뭘 알아.
봐봐, 변동이 없어. 다들 이제 잔다고 새벽이라서.
뭐. 오류 났나?
죄송.
아니, 오류 같은데? 나 라이브 한 번만 하자 그럼.
<laughs> 라이브 한다고?
나 그냥 할 말이 있어서 그래.
라이브 왜?
아, 그냥.
그냥 너 그런 거 막 라이브 켜서 막 그냥 너 막 그런 거.
아, 그냥. 아, 아, 아. 아, 아. 안녕하세요. 지금 새벽 한 시 반이네요, 여러분. 그냥 뭐 다들 뭐 하나 해서 그냥 라이브 켜봤어요. 혹시 다들 치킨 좋아하세요? 여기 케이크도 있고 치킨도 있는데 지금 내가 여기 한 두 시간 정도 앉아 있었거든요. 육십만 되면 먹으려고.
응.
어, 달고나들 구십일 명. 어머, 오십구만 구천구백구십일 명. 어, 달고나 여러분들 너무 감사해요. 진작에 라이브 켤 걸 그랬어요. 나 여기 앉아가지고 두 시간 동안 뭐하고 있었는지 몰라요.
형아, 라이브 켜고 그렇게 구독을 강요, 그냥 구독 강요 안 하기로 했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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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요한 거 아니에요. 그냥 아니야, 나 구, 아, 나 구독 강요한 거 아니야. 여러분 잘 있나 싶어서 그냥 생각이 나서 한번 켜봤어요. 육십만 달고나 감사합니다.
응.
<gasps> 육십만 칠십팔 명 달고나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제 저는 갈게요. <laughs> 빠른 퇴장.
내가 너, 내가 너 이럴 줄 알아.
잘했어요. 달고나 감사합니다.
육십만 감사합니다.
아, 너무 맛있겠다. 음!
아, 나, 나 근데 배부른데? 아까 밥 먹어서.
나 일할 줄 먹었어?
응.
음, 잘했다. 음.
행복하다고?
짠! 음. 나 이거 마늘이랑 먹어야 맛있어. 이렇게 잡아서 위에다 마늘을 올려. 이렇게 해가지고. 음. 음.
진짜 걱정이야.
뭐가?
너 지방간.
음.
우리 건강검진 받았잖아. 너 간이 하얗대잖아, 경은아.
그러면 정해놓고 먹을게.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청양 마요 소스라고 또 뒤집어지게 맛있는 게 있지. 요거를 폭 찍어. 어? 음.
진짜 잘 먹는다, 경은아.
음, 진짜 맛있어.
진짜 너 먹는 거 보면 말리고 싶지가 않은데 어쩔 수 없어, 경은아.
음. 아, 얘가 나 사랑해서 그러는 거야. 이해할게. 위장을 달래주는 맛. 이건 나를 숨쉬게 하는 맛. 아, 맛있었다. 간에 지방이 끼고 지랄.
경은아, 너 둘 중에 뭐가 더 좋아?
응, 나 안 속아.
아니, 빨리 말해.
노랑이.
노랑이가 더 좋아?
오. 어! 저런 년이 다 있지? 아. 아, 목장이다, 야. 이렇게 포크로 싹 찍어서 돌려. 이렇게 해서. 음, 그냥 이런 기본적인 스킬 쓰면서 먹는 거죠. 한 번, 두 번, 음, 다시 한 번, 두 번.
야, 이거 너무 달아.
음. 야, 나 초코케이크 별로 안 좋아한다. 한 번, 두 번. 음. 음. 세상에 미친 도둑놈이다.
근데 <clears throat> 맛있긴 맛있어.
음. 맛있어 보여.
내가 너무 단 걸 못 먹어서 그렇지.
찍고. 음. 너무 촉촉해요. 음.
어, 너무 달아.
마지막이네. 제가 요즘 몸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야밤에 안 먹는데 또 욕심만이니까 막 안 먹으면 서운하잖아요. 뭐 어쩔 수 없지. 먹어야지. 덕분에 이렇게 행복하게 잘 먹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해요. 음, 진짜 잘 먹었다.
잘 먹었습니다. 육십만. <laughs> 아. 근데 진짜 어떻게 해야 진심이 닿을지 모르겠지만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별거 아닌 저희를. 어. 하나 별거 아닌 거 아닌데?
응?
하나 넌 대단한 사람이야. 하, 알고 있지? 육십만 달고나. 감사합니다. 아,
육십만이라니. 말도 안 돼.
이거 진짜 너무 말도 안 된다. 감사합니다. 우리 칠십만 되면 뭐하냐?
<laughs> 뭘 뭐해.